안녕하세요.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. 간만에 카메라 언박싱인데, 와, 이거 알파나인 마크 쓰리거든요. 거금 들여서 샀습니다. 이거 언박싱 하면서 간만에 잡담 방송이나 좀 해볼까 합니다. 언박싱 해볼까요? 두둥두둥. 어우, 박스 크다. 짠. 기가 막히네요. 어우, 먼지. <laughs> 이야, 오, 그렇지. 자, 이거 케이블 홀더 있고요. 그리고 종이는 필요 없고. 쓱. 자, 자, 글로벌 셔터의 알파나인 마크 쓰리. <laughs> 이거 swivel 액정도 되고 틸팅도 되는 거, 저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구매한 거는 이 카메라가 처음입니다. 멋있네요. 네, 그립감도 좋고 소니 카메라 많이 커졌어요. 음, 기가 막힙니다. 마운트 해볼까요? 마운트. 야, 그렇지. 네, 느낌이 좋네요. 아, 이거 산다 산다 해놓고 드디어 샀습니다. <laughs> 마이크 다시 돌아왔죠. 아무튼 요거 왜 샀느냐, 제가 사실 얼마 전에 그 가족들이랑 베트남 뿌꾸옥에 다녀왔는데, 원래 계획은 뿌꾸옥에 가기 전에 알파나인 마크 쓰리를 사가지고 이제 여행을 브이로그나 스냅을 요걸로 이제 촬영할 계획이었거든요. 그래서 기존에 알파나인 마크 쓰리 리뷰할 때 요거 소니 순정 strobe 에프알엠 육십이도 두 개나 샀어요. 여행지에서 쓰려고. 어, 이제 첫째도 좀 커가지고 strobe를 써도 될 것 같기도 하고, 또 둘째가 아직 어리긴 하지만 왜 영유아한테는 이제 strobe가 안 좋다는 얘기 있잖아요. 근데 둘째가 좀 어리긴 하지만은 그 선글라스를 좀 곧잘 끼더라고요. 그래서 선글라스 낀 상태에서 쓰면 괜찮겠지 해가지고 이제 요거를 구입을 했었는데, 공교롭게 여행 가기 직전에 소니로부터 연락이 와가지고 지금 보고 계신 일육이오 G 렌즈랑 이사오공 G 렌즈 요거 두 개 좀 리뷰를 해주면 좋겠다라고 리뷰 의뢰가 왔거든요. 그러면서 동시에 요거 알파 세븐 씨투도 같이 대여를 해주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럼, 아, 그럼 바디를 뭘 들고 가야 되나? 요거에다가 알파 원을 들고 가야 되나? 아니면은 알파나인 마크 쓰리까지 해가지고 전체 세 개를 들고 가야 되나 고민을 좀 하다가 결론적으로 세 개 들고 간 건 좀 무리이기도 하고, 제가 최근에 너무 바빠서 강의 준비도 해야 되고 뭐 책도 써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카메라를 사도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다 해가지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그냥 <laughs> 알파 세븐 씨투랑 알파 원 두 가지만 이제 들고 갔었거든요. 근데 결론적으로 꽤나 많이 후회를 했습니다. 왜냐면은 첫 번째가 그 공항에서 브이로그 찍을 때 특히 이제 비행기에서 플리커가 너무 심하더라고요. 비행기가 상당히 좀 환경이 극악한 게 뭐냐면은, 비행기를 타면 이제 이착륙할 때는 창문을 열잖아요. 그래서 밤 비행기가 아니면은 그 비행기 창문을 통해서 햇살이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셔터 스피드를 꽤나 올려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너무 화면이 밝아져요. 근데 이제 기내에 있는 그 조명, 간접 조명들은 특히나 플리커가 너무 심해서 어, 이게 도저히 촬영을 할 때 좀 곤란한 거예요. 옛날에는 그냥 플리커가 있어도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알파나인 마크 쓰리를 좀 쓰다가 다시 이제 플리커를 접하니까 아, 좀 빡친다. 이 알파 원으로 잠깐 카메라를 바꿔봤는데 알파 원도 상당히 이제 억제가 되긴 하지만 어쨌든 보이는 건 마찬가지더라고요.
그 셔터 스피드 설정을 좀 이렇게 빠르게 올리면은 알파 원도 이제 플리커가 보이다 보니까 야, 이건 글로벌 셔터 아니면 답 없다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은 알파나인 마크 쓰리 사가지고 들고 올 걸. 그럼 지금 이제 빨리 교환해가지고 비행기에서 이제 촬영하는 것도 플리커 없이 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종종 그 호텔이나 그 베트남 야시장 이런 데 가서도 이 플리커가 굉장히 이제 심한 굉장히 저가 조명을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플리커를 그렇게 민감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거든요. 플리커 있으면 뭐 어쩔 수 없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긴 한데, 이게 알파나인 마크 쓰리를 쓰다가 넘어가서 역체감이 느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이번에 뿌꾸옥이 특히나 뭐 저가 조명을 많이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거슬렸어요. 그리고 또 두 번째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거 조명 에프알엠 육십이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strobe를 사용을 이제 드디어 다시 시작을 하려고 했거든요. 제가 원래 strobe를 굉장히 좋아했는데 on shoe로 촬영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런데 이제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최근에 많이 자제를 했는데 이제 좀 다시 쓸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해서 들고 가서 촬영을 해보니까 이 주간에 요 사진 요 사진 이런 것들도 다 이제 strobe를 이용해서 사진을 촬영을 한 건데요. 이게 광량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 안 나오더라고요. 뭐 당연하다면 당연한 건데 고속동조 들어가면 원래 광량 저하되는 거는 너무 당연한 거니까. 근데 제가 알파나인 마크 쓰리를 쓰다가 이걸 다시 이제 알파원으로 넘어가가지고 고속동조를 쓰니까 이게 너무 제 성에 안 차는 거예요. 지금 이 사진도 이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둘째가 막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그늘에 들어가가지고 이걸 조명을 이용해서 촬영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제 생각만큼 광량이 안 나와서 결국에는 이제 그늘 밖으로 나가가지고 햇살 받으면 사진을 촬영을 했거든요. 그 바람에 이제 좀 있다가 둘째가 막 울어가지고 약간 곤란하긴 했는데 그때도 굉장히 후회를 많이 했어요. 아, 이럴 바에는 그냥 알파나인 마크 쓰리 좀 가져올 걸, 진즉에 사가지고 들고 왔으면은 그 여행 사진 찍을 때 조금 더 편했을 텐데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요. 또 세 번째가 이 손떨방이 차이가 은근히 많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. 알파 원도 손떨방이 뭐, 뭐 그렇게 나쁘다 생각한 적이 없는데 알파나인 마크 쓰리 사용하다가 너 다시 이걸로 넘어가니까 이게 역체감이 되게 심했어요. 물론 얘는 오천만 화소이고 알파나인 마크 쓰리는 이천사백만이라서 화소에서 오는 차이도 무시할 수는 없겠습니다만, 왜냐면 이제 블러가 있을 때 확대하면은 훨씬 더 잘 보이니까 뭐 그런 차이도 무시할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손떨방 유닛의 자체의 성능 차이도 상당한 것 같아요. 얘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사 초, 오 초 이런 것도 handheld로 잘 버텨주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, 여행지에서 이제 삼각대를 쓸 수 없는 상황에서 그런 점이 많이 아쉽더라고요. 뭐 당연하다면 당연한 건데 옛날 같으면은 뭐 이 초, 뭐 일 초, 뭐 삼 초, 삼 초, 사 초 이렇게 촬영을 할 때 당연히 <laughs> 당연히 삼각대를 써야죠. 근데 요거를 쓰다가 넘어가니까 아, 이거 좀 아쉬운데, 아, 알파나인 마크 쓰리가 있었으면은 뭐 이런 저런 걸 좀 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것도 씨, 괜히 사올 걸 그랬나, 이거 괜히 안 사와가지고 이게 내가 지금 이러고 있나 라고 후회가 많이 됐습니다. 그래서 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바로 질렀거든요. 지금 <laughs> 여행에서 돌아와가지고 짐 풀고 제일 먼저 한 게 알파나인 마크 쓰리 지른 거였어요. <laughs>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오늘은 어, 아직 영상 업로드하는 시기랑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좀 예전이긴 합니다. 아무튼 또 공교롭게 그 오늘 제가 이거를 배송을 받았는데, 배송을 받은 날 뉴스가 뜬 게 펌업이 이 점 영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제일 중요한 변화가 모든 드라이브 모드에서 팔만 분의 일 초가 가능하다는 얘기인데, 즉 연사를 할 때도 팔만 분의 일 초로 촬영할 수 있다는 뜻이죠. 이게 상당히 이제 중요한 게, 카톡방에서도 팔만 분의 일 초 어디다 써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시긴 했는데, 얘가 베이스 감도가 이백오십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일 점 사 단렌즈를 쓰면은 주광에서 노출 오버가 종종 뜹니다. 이백오십 아이소 감도라는 거는 백이랑 비교해보면 약 이 점 오 배잖아요. 근데 제가 알파원을 쓸 때 팔천분의 일 초에서도 노출 오버가 뜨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. 일 점 사 렌즈를 쓰면은. 그러면 이제 얘는 알아서 더 빠르게 한 만 이천분의 일 초 뭐 더 셔터 스피드를 올려주긴 하는데, 아무튼 팔천분의 일 초에서 노출 오버가 뜬다는 것은 두 배 반이라고 치면은 대략 만 육천분의 일 초보다 더 빠르니까 뭐 한 이만분의 일 초 정도까지는 올려야 노출 오버가 뜨지 않는다는 말이에요. 그리고 팔천분의 일 초에서도 노출 오버가 뜰 때 정노출 찍으려면은 얘는 한 뭐 만 이천분의 일 초까지 올라간다고 치면은 여기 알파나인 마크 쓰리 역산해 보면은 대략 한 삼만 분의 일 초 정도까지는 나와야 되거든요. 그리고 일 점 사 렌즈만 쓰는 게 아니라 일 점 이 렌즈도 있으니까 최소한 사만 분의 일 초까지는 나와야 안정적으로 노출 오버 없이 그러니까 이제 일 점 이라든지 일 점 사 단렌즈를 주광에서 쓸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. 그리고 몰디브 같은 데 가보니까 제가 예전에 가봤을 때는 거기는 광량이 이 태양빛이 정말 상상을 초월하더라고요. 이제 그렇게 정말 극단적으로 밝은 장소에 가면은 뭐 육만 분의 일 초라든지 칠만 분의 일 초까지도 필요할 것 같아요. 즉 팔만 분의 일 초라는 게 뭐 duration time을 이용한 촬영, 예를 들어 뭐 제가 리뷰 때 보여드린 물풍선 터트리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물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뭐 크라운 모양 만든다든지 이런 거 아주 그 극소수 유저들만 사용하는 촬영 외에도 일반적인 유저들도 밝은 단렌즈를 사용할 때 알파나인 마크 쓰리랑 같이 활용을 하려면은 반드시 팔만 분의 일 초로도 연사를 할 수 있어야 되고 굉장히 필수적인 기능이거든요. 근데 공교롭게도 이게 배송이 온 오늘 <laughs> 아 사실 배송은 어제 왔지. 아무튼 제가 이걸 언박싱하는 오늘 뉴스가 떠가지고 어 저는 아주 마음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그래도 좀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영상 같은 경우에는 어, 로그 촬영을 하면은 베이스 감도가 이제 이천이라서 그거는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. 어, 우리가 촬영을 할 때 대부분 촬영이 아이소 팔백에 딱 고정이 됐기 때문에 워크플로우가 조금 꼬이는 측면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노이즈가 조금 더 올라오기는 하겠지만 뭐 그런 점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사진 촬영에 있어서는 대부분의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보여지네요. 아무튼 이 정도 하면은 중간에 오디오 사고가 있긴 했지만 <laughs> 제가 왜 갑자기 이걸 샀는지 썰을 풀면서 지름 신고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혹시라도 이 알파나인 마크 쓰리 관련해서 기기 성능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일전에 올렸던 사십 분짜리 그 리뷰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실은 그 영상 최초로 편집했을 때는 거의 오십 분, 오십 분 넘었다. 한 오십이 분 이렇게 돼가지고 야 이거 너무 길다 해가지고 막 그 농담한 거 쳐내고 약간 좀 반복되는 거 쳐내고 막 줄이고 줄여가지고 만든 게 사십 분짜리거든요. 그래도 길죠. 그래도 그거 보시면은 아, 대체로 글로벌 셔터란 게 이런 거구나, 알파나인 마크 쓰리가 이런 기능이 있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뭐 제 영상 말고 다른 분들 영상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만, 아무튼 그렇게 힘들게 리뷰 영상 만들고 이번에 직접 구입하면서 제가 느낀 점 한마디로 정리하자면은 아, 이 글로벌 셔터는 정말 혁신입니다. 물론 뭐 몇 가지 약점이 있고 글로벌 셔터가 탑재된 카메라가 얘가 최초가 아니긴 하죠. 하지만 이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가격대에서 또 이제 스틸 카메라로도 쓸 수 있게 이천사백만 화소로 현대적인 화소로 출시된 최초의 미러리스 어, 글로벌 셔터 카메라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. 이건 진짜 혁신이라고 보고요. 이 카메라도 중요하지만은 더 중요한 게 이 카메라가 출시됨으로 따라서 경쟁사로 하여금 더 빨리 더 좋은 카메라를 낼 수 있도록, 더 빨리 혁신할 수 있도록 강제하는 효과가 매우 크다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. 이제 앞으로 타사에서 플래그십급 바디가 나올 때 글로벌 셔터가 아니라면은 어 이제 <laughs> 좀 한 소리 들을 수밖에 없어요. 야, 소니에서는 이렇게 글로벌 셔터를 출시하고 있는데 니네는 뭐 하고 있냐, 이런 말을 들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렇다고 하면은 똑같이 뭐 글로벌 셔터를 어, 카메라를 출시를 하든가 아니면은 그에 준하는 혁신 뭐 뭐가 있을까요? 뭐 예를 들어 전천후 기종 뭐 제트 식스라든지 캐논 알 식스라든지 아니면은 소니로 치면은 알파 세븐 시리즈 이런 데다가 뭐 적층형 센서를 넣어준다든지 아니면은 이 오에스를 획기적으로 개선해가지고 안드로이드를 넣어서 핸드폰이랑 아주 연계되는 뭐 다양한 기능들을 할 수 있게 된다든지, 아니면 이 자체 내에서 그 보정 프로그램을 라이트룸 같은 거를 돌릴 수 있다든지 <laughs> 아니면은 뭐 내장 에스에스디를 넣어줘가지고 어, 에스디 카드가 없거나 씨에프 카드가 없는 상황에서도 매우 빠르게 사진 촬영을 뭐 한 오백 기가 정도는 뭐 된다든지 이런 등등등등 뭐 그런 시도가 아예 없었던 건 아니지만은 기존에 있었던 시도들은 좀 부족한 게 많았잖아요. 근데 그 앞서서 있던 시도들을 끌고 와가지고 뭐 현실성 있게 만들어 준다든지, 아니면 또 우리가 뭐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새로운 방식의 에이에프 방식이라든지, 아니면 뭐 전혀 뭐 새로운 형태로 혁신을 하지 않으면은 이제 타사 입장에서는 약간 좀 똥줄이 타는 <laughs> 그런 입장이 됐거든요. 그게 우리 소비자들로 하여금 좀 더 빨리 더 좋은 카메라를 더 싼 가격에 만날 수 있게 푸시를 해주는 그런 카메라가 요 알파나인 마크 쓰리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그런 의미에서는 정말 정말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저도 이제 구입을 했죠. 이제 오월부터는 웨딩 영상 촬영도 있고 또 최근에 약간 이제 문의가 많이 늘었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플리커 걱정 없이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게 사실은 요거 구입하기로 한 첫 번째 이유인데, 알파원도 물론 이제 글로벌 셔터는 아니지만 얘도 웬만한 웨딩 식장에서는 셔터 스피드 뭐 육십분의 일 초 정도로 했을 때 거의 플리커가 그렇게 막 심하게 많이 보이진 않거든요.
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대체로 좀 대응이 돼요. 그리고 정말 급하면은 삼십분의 일 초로 내리면은 그때도 대부분 또 없어지거든요. 물론 개각도 지켜서 촬영하는 게 제일 좋긴 하지만 정말 급하면은 삼십분의 일 초로 내리면 대부분 사라지고, 얘는 뭐 조명이 딱 하나만 있으면은 반짝반짝 하는 게 영상에 담겨가지고 화면 밝기가 변동되긴 하지만 식장에 조명이 하나만 있는 케이스는 없고요. 조명이 여러 개 있으니까 여러 개 있으면 자기들끼리 효과가 상쇄돼가지고 얘로 찍었을 때 막 밝기 변화가 요동치는 상황은 없을 것 같고 플리커도 없고, 그래서 아, 알파 나인 마크 쓰리랑 알파 원 두 개 조합이면은 웨딩 영상 촬영하는 거는 대부분 무난하게, 정말 이상한 웨딩홀 아니면은 대부분 무난하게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습니다. 앞으로 촬영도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너무너무너무 기분이 좋네요. 그래서 <laughs> 근데 돈이, 돈이 너무 많이 들었어요. <laughs> 가격이 좀 약점인 것 같아요. 네. 거금 들여서 샀으니까 앞으로 이걸로 촬영 잘 해보도록 하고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유월 중순까지는 꽤 바빠요. 오프라인 강의를, 어, 공인회계사 이 차 시험 강의를 해야 돼가지고, 근데 이제 그거 끝나면 약간 여유가 생기거든요. 그러면은, 어, 지금 영상 업로드가 상당히 뜸한데, 뜸해가지고 제가 막 중간중간 쇼츠도 막 이렇게 만들어서 올리고 있죠. <laughs> 아무튼 근데 이제 유월 중순 지나면은 조금 더, 더 많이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. 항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늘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